이리 와.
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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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 주세요. 우리 딸 맘마 주세요.
엄마한테 가.
우리 지아 맘마 주세요. 맘마, 맘마. 아, 많이 컸어요. 이모가 사준, 혁 이모가 사준 옷이 이제 맞아요. 잘 입었어요. 그치? 두 해나 입었어요. 큰 거 사서. 아이, 이뻐. 아이고, 좋아.
빨리 일어나서 인사하러 가.
아이, 예뻐요. 아이, 예뻐요. 아, 기분이 좋아. 목욕하고. 지아 기분이 좋아요.
<laughs> 엄마한테 가. 엄마한테 가.
<laughs> 기분이 좋아요.
엄마한테 가.
기분이 좋아요. 아, 까꿍, 까꿍. 아, 까꿍. 어디가? 아, 아, 이뻐요. 아, 이뻐요. 아이고, 좋아. 와, 많이 컸다. 와, 진짜 많이 컸다. 엄마한테 이렇게 이제 앞으로도 올 줄 알아. 엄마 안아줘? 이리 와봐. 엄마 안아줄게. 그럼 그만하자. 안녕.